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우선 기역 A라는 애는 실수이고요. 실수. 그럼 실수라고 잡았을 때 실수의 성질이라는 것 좀 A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고, 자, B가 순허수라고 했으니까 이 B를 어떤 씨아이의 형태, 단 C는 영이 아니다 라는 조건이 있어야 되겠지. 자, 이 두 가지를 갖고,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A제곱 B제곱보다 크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의 대소관계를 먼저 보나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파악하자라는 거죠. 자, B의 제곱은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다 보니까 대입하면 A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A제곱 C제곱이 될 거고, 자, C가 영이 아닌데 C라는 거는 허수부, 즉 실수로 되어 있는 수이기 때문에 C를 제곱해도 영보다 큰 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 영보다 큰 수, 얘네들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 그러니까 이 결과는 항상 양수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영이 될 수는 없는 거야. 왜? C가 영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라 영보다 크다가 돼야 되겠지, 반드시. 맞습니까? 자, 니은 A하고 B가 실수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어, 그러면 우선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애를 얘를 A라고 잡고 얘를 B라고 잡았을 때 대소관계 빼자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자, 얘의 부호를 본다면 우리가 이게 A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B 곱하기 A 더하기 B의 제곱. 자, 얘는 A제곱 마이너스 비에이 플러스 사분의 일 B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삼 B의 제곱. 두 개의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거지. 결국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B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삼 B의 제곱이다 보니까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실수의 성질을 이용한 거야. 이 전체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얘가 성립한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디귿 A하고 B가 순허수이다 라고 했으니까 A를 비아이, 어, B, 어, 비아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 씨아이라고 잡을까? A를 씨아이, A를 씨아이, 그리고 B를 디아이라고 잡았을 때 단 C도 영이 아니고 D도 영이 아니다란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될 거고, C하고 D는 실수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C의 제곱도 양수, D의 제곱도 양수다. 왜? 영이 아니라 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안 될 거야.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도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하자라는 얘기고요. 자, A의 제곱하면 마이너스 C제곱, B제곱하면 마이너스 D제곱, 마이너스 A 대신에 씨아이, B 대신에 디아이를 갖다 넣으면 이 결과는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D제곱 플러스 얼마? I의 제곱과 플러스 씨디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C의 제곱은 영보다 음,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D제곱 플러스 씨디의 결과인데, 어, 이렇게 놨을 때 이게 과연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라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할게. 지금 보면은 씨디는 실수야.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C의 제곱 D제곱 마이너스 씨디가 될 건데, 얘 어디서 봤던 건데, 자, 옆에 보자. 여기 나와 있네. 근데 단 하나 다른 게 A하고 B는 실수기 때문에 A가 실수면 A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B가 실수면 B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기 때문에 이 결과가 얘네들이 다 됐을 때 얘가 항상 성립한 거였지. 근데 A 자리에 C, B 자리에 D, A, B, C, D가 되기 때문에 이 값은 항상 영보다 어떻다야? 크다가 되는 거죠. 즉 얘는 양수가 되는 거야. 등호가 빠진 이유는 왜? C하고 D가 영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체의 마이너스니까 이 결과는 항상 영보다 어떨 수밖에 없다. 작을 수밖에 없다. 얘가 영보다 작다는 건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 A제곱 B제곱이 에이비보다 어떻다? 작다라고 되는 거야. 전형적인 니은이라는 걸 이용해서 디귿을 구하는 형태의 문제라는 거지. 이해갑니까?